맘의 미모. 안녕하세요.
난 깨어나.
<laughs> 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당신의 연애 코치 별처럼 빛나는 남자 한별입니다.
네. <laughs> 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? 잘 지냈어? 보고 싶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지망생 <laughs> 문사랑입니다. 뭘 봐요? <laughs> 네, 오늘 소감 얘기해주세요.
즐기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소감이요. 이건 각오.
각오지. 떨리네요, 많이.
네, 소감을 얘기해주세요.
소감이요?
네.
소중하고 감동적이에요.
오늘 두 번째 공연인 기선 배우의 말이었습니다.
우리 사랑이 싶어.
되게 예뻐. 그쵸? 딸이 무대에서도 뭐지?
사랑이 가까이 있어요.
있어, 있어, 있어. 사랑.